이곳은 고양시. 고양시에 아주 기똥찬 한식 뷔페가 있다 그래서 저희가 달려왔습니다.
이케아 갔다가 이케아가 또 고향에 있지 않습니까? 고향에 갔다가 한식 뷔페 왔는데요. 참마루 한식 뷔페라고 하는데 이런 곳의 특징이 뭔지 아세요?
겁나 커요.
같은 한식 뷔페지만 우리가 서울에서 사무실 타운에서 갔던 곳이랑 차원이 다릅니다.
완전 달라. 유튜브에도 많이 나왔고 TV 맛있는 녀석들에도 나왔더라고.
우리 그거 보고 참지를 못해가지고 왔거든요. 일단 저희 허가도 안 맡았는데 바로 들어가서 한번 초전 박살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초전 박살!
한식 뷔페. 아, 맛있게 먹겠습니다. 어?
야, 비빔밥 안 먹으면 나 좀.
아니, 먹고 있는데. <laughs> 아니, 제육볶음 지대로다. 너무 맛있다, 여기. 저희 들어왔는데요. 사람이 꽤 많네.
아니 2시거든요? 저 이후에도 한 4팀 더 들어오셨어.
2시인데 이렇게 많다고? 일단 촬영 허가를 받고 들어왔습니다. 오. 슈슈슉슉슉. 아, 쌈들이 있네. 쌈채소. 그리고 여기는 반찬들 되게 많이 있고요. 오, 뭐 과자, 라면도 끓여 먹을 수 있네. 소면도 있어. 아, 여기가 비빔밥 코너구나. 비빔밥. 김치를 직접 만든다. 안녕. 숭늉, 누룽지, 보리밥, 짜장, 스프, 제육. 와, 제육볶음에 고등어에 생선가스에 순대, 잡채, 만두, 떡볶이, 분식류도 조금은 있네요. 와, 음료수도 있어? 맛있는 게 너무 많아. 와, 지금 이케아 갔다 와서 엄청 배고프거든요? 일단 원래 우리가 한식 뷔페 오면 이렇게 많은 접시를 쓰진 않는데 푸다가 보니까 사장님이 좀 아쉬워하시는 거야. 사실 저희가 마감 시간에 와가지고
여기가 브레이크 타임이 3시거든요? 저희가 2시쯤 들어왔습니다.
원래는 막 이만큼씩 쌓아두신데 지금 약간 헐빈해 보이는 그런 좀 아쉬움을 표출하셔서 내가 요거라도 채우자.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많이, 많이 채웠습니다. 그래서 그 점은 참고해 주시고요. 일단 요거 보리밥. 보리밥 비빔밥 코너가 있었던 거지.
그러니까 거기에 나물이 이렇게 딱 있고요. 고추장 참기름 이렇게 있고 대접이 있고 보리밥이랑
열무, 고사리, 무생채, 콩나물. 열무도 두 종류야?
일단 다 담았어요.
<laughs>
물김치 빼고 다 담았는데요. 나 물김치는 안 넣거든.
아니 근데 누가 비빔밥에 버섯 볶음을 넣어요?
그거 솔직히 내가 넣을까 말까 고민했거든요.
아닌 것 같은데?
그 코너에 있었어.
버섯과 파프리카를 비빔밥에 넣어요?
그럼 사장님이 의도하신 거 아닐까?
아, 뭐 그렇겠죠.
그 코너에 넣었다.
아, 그렇죠, 그렇죠.
다른 곳에 그냥 반찬 넣는 칸이 많은데 저기 넣었다?
이게 혹시 거기에도 있었나요?
어?
이 버섯이?
정확해요. 정확히 이거였는데? 너가 이거 보리밥 코너에서 뜬 거 아니에요?
아니요, 아니요. 난 이 중앙에서 떴어요. <laughs>
내가 어릴 때는 이런 거 싫어했거든요. 돈 아끼려고 고기 안 주는데 요새는 나물 많이 주잖아요. 그게 고급이다.
나물이 더 비싸. 그리고 메인 디시도 제육볶음, 고등어 그렇게더라고. 순대. 아, 맛있게 먹겠습니다.
간 딱 좋아.
양념장 적절했다.
많이 넣으면 안 돼. 나물에 양념이 되기 때문에.
아, 열무 너무 맛있네.
뭐부터 먹어야 되냐?
만두부터 먹고 싶은데 만두가 두 개밖에 없었어요.
두 개밖에 없으면 하나하나 먹지 않나요?
찐만두 주는 거 처음이다.
그러니까 한식 뷔페에서
비비고급 되는 것 같은데?
비비고일걸요? 되게 통통하던데?
이거는 한 팩만 먹어도 10,000원 하네.
<laughs> 몰라.
만두 10개만 먹어도 본전 아니야? 아, 참고로 여기 가격이 10,000원입니다.
나는 여기가 쌈이 있더라고. 근데 청경채 쌈이야. 그래서 쌈이랑 난 제육볶음을 먹겠습니다. 한식 뷔페 제육볶음 검증해야 돼요. 삼겹 지대로다.
삼겹이야? 앞다리 아니야?
아니, 솔직히 모르겠어. 아니, 제육볶음 지대로다. 야, 이거 제육만 한 3그릇 먹을 수 있겠다. 너무 맛있다, 그지?
약간 제육을 불고기처럼 하신다.
요즘 서울에서 10,000원 한식 뷔페면 이거의 절반도 없어.
와.
진짜.
아, 이거 너무 많이 주니까 고민되네. 만두랑 제육만 개빼고 싶은데 고등어가 있죠?
그만 좀 패세요.
좁게 좁게 공사?
어때요? 고등어 어때요? 딱 봐도 엄청 진해 보이던데, 고등어가. 살밥이 많아.
그 우리 동네에서 먹었던 그 고등어 김치찜 아시죠? 12,000원짜리. 거기 고등어가 한 두 수는 위긴 합니다.
거기는 고등어 김치찜 집이니까.
그렇지만 요즘 같은 시대에 고등어가 나온다? 고등어만 나오는 게 아니잖아. 고등어도 나오잖아. 만이랑 도 차이 아시죠?
야, 무 먹어봐. 고등어 조림에서 무를 먹어보면 양념이 얼마나 진국인지 알 수 있거든. 개점.
고등어 똑바로 발라 먹어라.
아, 이거 내 거야.
똑바로 발라 먹으라고. 이 정도 무조림이면은 제가 또 저희 어머님이 고등어 무조림을 굉장히 자주 하셨거든요. 딱 먹어보면 압니다. 일단 무를 4시간 이상 졸이고요. 숙성만 6시간 이상이에요. 아닌가요?
확인 못한다고 그냥 막 <laughs> 짓거리지 마세요.
확인하는 걸 직거릴 순 없잖아요.
아, 요즘 시국에는 무 얘기하면 바로 그 최강록 밈이 나와야죠. 이거 딱 무 먹으니까 나야 고등어.
나야 들기름.
아, 그걸 바꾼 거 아니야.
왜 네 맘대로 바꿔?
아, 새끼.
이거 먹어야 몸에 좋아.
아씨.
가시야. 이거 진짜 100% 살이다. 아니네. 이거 진짜 100% 살이다. 야, 증명해봐.
내가 한번 해볼게.
아니야.
고사고사 고사리.
고사 고사 고사리가 뭐야?
조폐 조폐 조폐공사보다 낫지 않아? 난 잡채 먹을게요. 마감 직전에 왔는데 요 정도 퀄리티면 갓 했을 때는 진짜 개맛있는 거야.
갈비 양념 맛이 나는데?
진짜 맛있다.
돼지갈비 맛 나지 않아요?
아, 그건 모르겠고 맛있는데?
돼지갈비 비법 소스로 조린 것 같은데? 맛있어. 달달해. 이 뷔페집은 항상 전략이 있어요. 메인 한두 개에다가 사이드도 약간 한 5가지로 돌려간 느낌인데 사장님은 그 모든 풀을 그냥 하루에 다 털어버려요.
<laughs>
난사, 총알 다 뿌리고 그냥.
아니, 난 여기가 어찌됐건 웰빙 뷔페라고 써 있었잖아. 그거에 되게 충실한 것 같아.
이거 뭐라 생각하고 가져온 거예요?
감자 고로케.
고로케가 아니야.
고로케가 아니라고?
약간 어묵튀김 같지 않아요?
새우버거 패티 같은데? 어묵 고로케 같은 건가 보다.
아니 약간 생선살 같은 게 있잖아.
약간 생선가스와 어묵의 중간? 아, 여기 그 소면이 있더라고. 그러니까 잔치국수용 소면인데 그거 짜장에 넣어서 짜장면처럼 만드는 거야.
또 하다.
빛깔 것 같지 않아?
난 무슨 생각한지 알아? 만두를 주길래 만두 넣고 라면 끓여 먹어.
그것도 괜찮다. 그것도 괜찮네.
응용이 돼. 그럼 내가 라면을 끓일게. 너가 짜장면을 만들어.
그리고 제육볶음 더 가져오고.
제육볶음 되게 좋아해.
그리고 떡볶이도 아직 안 먹거든?
만두도
내가 그럼 여기다가 제육이랑 만두를 가져올게. 라면 끓여오면 거기다 넣자고. 아니 아까 우리 끓이고 있을 때 뒤에 분 봤어?
봤어.
그분 애초에 <laughs> 넣어서 끓이더라.
난 왠지 약간 불안했던 게, 아, 김생이 만두 두 개만 가져올 것 같은 거야. 진짜 두 개만 가져왔네?
그럼 만두를 두 명인데 두 개 가져오지. 아니 내가 근데 떡볶이도 퍼오고 나 이거 짜장면 만들어 와가지고.
짜장면. 제육 진짜 많이 가져왔다.
아니 쌈 싸 먹으니까 맛있더라. 아, 난 제육 너무 맛있는데?
그래도 난 라면부터 먹어볼게요.
아, 그래요.
김상은 짜장면 먼저 드셔보세요.
이게 근데 소면이랑 고백할 게 있습니다. 이게 한 덩이야. 너무 적잖아요. 그래서 두 덩이 가져왔어.
아, 잘했어요.
한 덩이는 이거 그냥 한 입거리라. 면치기 한번 해주세요.
아, 너무 뜨거워서 안 돼요.
아, 그럼 제가 먼저 할게요.
그리고 내가 쭉 봤는데 면치기는 잘생긴 사람들은 안 하더라.
우린 해야 돼. 이거는 딱 집에서 엄마가 3분 짜장 해줬을 때 그 맛이다. 거기에 이제 감자랑 양배추랑 넣고 해준 딱 그 맛. 김매?
확실해. 그 상업용 불이잖아. 공업용 불 달라.
브루스타였는데?
아니 그 가스가 연결된 불산 달라.
아, 가스가 연결된 브루스타였죠.
화력이. 그럼 주변 온도가 확 올라간다니까. 라면 먹어볼래?
먹었어요.
언제 먹었어요?
아까 먹었잖아요.
오.
<laughs> 기억을 잃었네?
술을 끊어야겠어. 오, 언제 먹었지?
야, 떡볶이. 조금 과장 못해서 그냥 포장마차 떡볶이랑 똑같아. 근데 그게 조금 오래됐을 뿐이야.
근데 포장마차 떡볶이가 뭐가 달라요?
아, 맛이 비슷하다고요.
난 이런 떡볶이 좋아해요. 즉석에선 절대 나올 수 없고요. 분식집에서도 회전율 빠른 분식집은 못 나와요. 회전율 빠른 분식집은 즉석에 유사한 떡볶이가 나옵니다.
맞아요, 맞아요.
하고 하기 전에 어머님이 한 3시간 전부터 푹 끓여놓는 거예요. 그랬을 때 국물에 딱 미어 터져 나오는 그 꾸덕함. 만두 먹어야 돼요?
드세요.
오케이 오케이.
근데 맛은 제육이 훨씬 맛있는데.
만두는 단가가 안 나온다니까.
아, 그리고 제가 아까 푸다가 사장님 만났는데 오늘 메뉴 중에 사장님의 자신작은 고등어 조림이었어. 날 툭툭 치는 고등어 조림 먹어봤어? <laughs> 나도 똑같이 이랬는데.
맛만 보자.
정확히 짜장 플러스 소면이에요.
정확하죠.
이거 사장님이 짜장 옆에 소면 안 갖다 놓은 데는 이유가 있다.
아, 그치, 그치. 원래는 짜장 밥으로 먹으라고. 난 근데 맛있어. 진짜 옛날 짜장 느낌이야.
야, 비빔밥 안 먹으면 나 줘.
아니, 먹고 있는데. <laughs>
나는 진짜 이 집의 재발견은 진짜 비빔밥 풀세트다.
아, 비빔밥 맛있어.
우리 사무실 근처에 비빔밥에 콩국수, 칼국수 주는 집 있죠?
아, 고기도 맛있었는데.
그것도 엄청났잖아. 여기는 비빔밥에 다 줘. 줄게 줄게 모든 걸 줄게.
만약에 여기를 장부 거래를 해가지고 식권 30장에 한 8,000원 정도로 코스트를 낮춰준다.
아, 8,000원 에바싸보고 사장님한테 처맞고요.
야, 그럼 완전 그렇잖아?
아, 좀 인원수에 따라 다르 8,750원까지 가능합니다, 이게.
괜찮은데?
근데 거기 사장 입장에서 어렵지 않은 게 이 근처에 식당이 없어요.
그런 거 같아.
어? 그럼 사장님이 8,700원 안 해줘도 되잖아. 그냥 10,000원 냈어 하면 안 되나?
자본주의는 수요와 공급이지. 라면 한 젓가락만 주세요.
왜?
아우, 야, 물량 어떻게 맞췄어?
그냥 맞췄는데?
와, 역시 짬 딱 좋아.
고마워.
역시 면범, 면식범 같다.
<laughs>
근데 왜 달지?
만두.
아, 만두가 지금 이렇게 싹 나왔나? 와,
내가 한 개는 일부러 그냥 남는 거잖아. 두 개였지만 한 개는 먼저 먹은.
국물이 살짝 단내가 나네.
농도를 조절한. 근데 그 단내가 설탕 단내가 아니지.
잘했다.
응.
칭찬하기 쉽지 않네. 와.
어.
야, 이제 배 부르다. 근데 우리 디저트 먹을 게 있나, 여기?
여기는 건빵 정도 있어서 뭐 그거 먹으면서 마무리하시죠. 표정을 확 쓰네.
그거 진짜 먹는 건빵이야?
건빵을 그러면 뭐 집어 던져요?
아니, 뭐. 그러니까 건빵만 먹는 거야? 아니, 뭐 조합템이야?
무슨 예술인 줄 알아.
뭐 크로플이 있다거나. 아니?
이래서 소비자가 무서운 거야. 좀 잘해주지 않아?
아, 요즘 막 애슐리킨즈, 빕스 이런 거 하다 보니까 초코퐁듀 없으면 이상해, 이제.
비빔밥 힘들면 놔둬 내가 먹게.
진짜? 제육 처리할게.
아, 그건 나도 처리하잖아.
<laughs> 아, 저는 사실 한 번쯤 오고 싶었어. 저희가 둘이 말로만 서울에서 벗어나서 한식 뷔페 엄청 큰데 한번 가보자 했는데 오늘 와서 일단 좀 소원 성취했고, 그러니까 가격은 사실 서울과 비슷하지만 퀄리티는 확실히 다르다.
확실히.
그냥 만약에 여기를 5일간 와야 돼. 그러면은 그냥 파트 파트 먹어도 돼요. 그 정도. 그래서 저는 오늘 너무 만족했어.
저는 이곳을 아파트에 비유하겠습니다.
윤수일.
같은 돈을 주고 지방 내려가면은 18평이 34평 되는 거 아시죠?
아, 알죠.
그 원리입니다. 서울에서 10,000원 들고 여기로 오시잖아요. 아, 물론 택시비가 더 듭니다. 오지 마세요.
<laughs>
사실 여기뿐만이 아니라 저도 한 번씩 대구 내려가잖아요. 요렇게 좀 큰 한식 뷔페가 있어요. 이게 진짜 규모의 경제야. 더 크게 더 크게 하니까 더 저렴하게 나올 수 있는 것 같은데 사실 서울 안에서는 좀 보기 어려울 것 같고, 근데 지방에 이런 거 많아가지고 또 혹시 이런 거 있으면 추천해 주시면은 저희가 요즘에 지방 촬영 종종 가잖아요.
그죠?
뭐 그럴 때 한번 시간 나면은 같이 한번 들려볼 수 있도록 할 테니까 댓글 많이 부탁드리고요. 여러분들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나 배가 터질 것 같아요. 나 이것까지만 먹었어야 됐어.
그래도 그 멘트는 끝까지 치세요.
좋아요, 구독, 댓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한 개만 더 재밌는 아지 식당까지.
아, 배불러.
아.
아, 좀 자고 갑시다. 아우, 배불러.
아니, 아까 딱 라면을 반갈이 했어야 됐어.